찍어 먹기용 채소 완료. 자, 여러분들, 예, 주먹밥을 두 가지를 할 거예요. 주먹밥 하나는요, 여기 보시면, 예, 김가루를 넣은, 네, 주먹밥을 하나 만들 거고, 예, 이렇게 참치와, 참치와 김치를, 예, 볶아서, 어, 들어가는, 예, 이 두 가지를 할 겁니다. 네, 자, 이로써, 예, 김치까지 모든 손질이 다 끝났습니다. 자, 소금, 예, 소금 좀 넣고요. 자, 그 다음에 참기름, 물 들어갈 거예요. 물 조금만 넣을게요. 간장은. 자, 설탕입니다. 자, 다진 마늘 조금 넣겠습니다. 자, 그리고요, 특별히 생강 가루가 좀 들어갑니다. 생강가루. 네. 제피오가요, 이걸 선물 받았어요. 후리 각, 각게. 이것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후리 각게까지 들어가면 끝난 거야. 참기름 조금만 더 넣을게요. 기름을 쫙 짜, 짜내고요. 이렇게. 짜잔, 김치. 네. 우, 튜나, 네, 튜나. 참치 들어갑니다. 네. 아, 소고기와 참치 조합이 낯설다고요? 그러면 낙지, 불고기 이런 거 어떻게 먹습니까? <laughs> 쭈꾸미, 삼겹살, 네, 쭈삼. 아유, 네, 아무튼 예. 주먹밥 먹고 이렇게 해서 밥이랑 해서 먹고 결국 뱃속에는 똑같잖아요. <laughs> 이거 한번 넣어봅시다. 안녕. 이야, 김보소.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아, 부끄부끄. 아, 부끄러워. <laughs> 저에게 밥을 넣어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. 이거 보고서, 아, 주먹밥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거예요. 아유. 와, 딱히 와이프에게 해줄 건 아닌 것 같은데요. 아이들에게 해줘야 되지. 들어가세요. 어서 들어가세요. 어!
<laughs> 이거 왜 이래? 아니 왜 이렇게 불량스럽게 생겼어? 예. 아니 깡패도요, 깡패 이거. 그거 좀 되게 못생겼다. 예. <laughs> 약간 좀 무섭죠? 짜잔. <laughs> 야, 이거 딱 나, 딱 난데? 턱 두 개? 이렇게 껴안고 있는 거예요. 여러분들 아시죠? 뭔지. 예, 이렇게. 네? 통나무인 거 삼천 개월. <laughs> 아, 아, 삼, 삼, 음. 하나, 둘. 예, 팔을 서로 껴안고 있는, 아, 부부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만들어 봤습니다. 네. 일 인분 양 같은데? 다 뿌려버릴까? 이야. 이렇게 올리고요. 아, 손이 한 열 개 있었으면 좋겠다. 야, 여러분들, 예. 김땡 천국에서 파는, 네, 이, 그겁니다. 예, 아시죠? 참치 들어간. 예. 와우, 예, 좋습니다. 네. 삼청교육대 <laughs> 주먹밥이랑 외계에서 온 행성 주먹밥, 네, 두 가지 완성. 네. 아, 지금, 지금 제가 삼청교육대 충격으로 인해서, 예, 뭐, 멘트도 지금 다 잊어버렸어요. 네. 아무튼 감사합니다. 네, 들어가십시오. 네.